전담게이트의 특장점, 전담게이트만 가지고 있는 게 뭐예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점주님들이 많이 계신데, 저희 이 시스템을 그냥 누구 거 보고 흉내내거나 따라한 게 아니고요. 없었던 거에서 build up을 하면서 점점 만들어 간 건데, 그 개발 기간이 4년 반 정도 걸렸습니다. 무인 매장 중에는 국내 최초로 배달이 되는 시스템도 구현을 했고, 실제로 그 배달 매출로 인해서 더 나은 수익도 보고 계세요. 네.
우선 차별화라고 한다고 한다면 아까 우리 서 이사님 말씀해 주신 대로 시스템적인 차별화는 분명히 존재를 해요. 그만큼 많은 것들을 준비를 했고 어디 다른 데 외주를 줘서 뭔가를 조금씩 조금씩 붙여넣게 하는 게 아니라 큰 틀을 만들고 거기에서 계속 build up을 해나가면서 했기 때문에 저희 자체 프로그램 팀을 운영하면서 빠른 대응과 빠른 업그레이드로 지금도 정말 무궁무진하게 남았거든요. 우선 첫 번째로는 그거 같고요. 다른 곳과 차별화를 둔다면 뭐 어쨌든 금액적인 차별화는 분명히 있을 수밖에 없어요. 왜 그런 이유가 있냐면 당연히 싸면 좋죠. 저희도 당연히 더 저렴한 금액으로 점주님들한테 다가가면 좋겠는데 저희가 중국 제품을 처음에 썼었을 때 저희도 그 생각을 못한 건 아니거든요, 사실. 근데 그런 걸 썼을 때 그 에러라든지 그런 피드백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너무 너무너무 느렸어요. 그리고 저희가 구상하고 있는 그런 상상력을 여기에 녹여야 되는데 그런 거를 업데이트하고 받아들이기에는 중국 제품들이 너무 조금 퀄리티 면에서 너무 낮았어요. 그래서 저희가 준비한 거는 국내 모든 기술력이 국내에서 생산을 했고 제품 하나하나까지도 국내에서 개발이 됐어요. 그래서 즉 뭐가 하나 고장났다고 한다면 예를 들어서 모터 하나만 그냥 뺐다 넣을 수 있고 센서 하나만 뺐다 켤 수 있고 정말 AS 부분에서 이거 하나 고장났다고 해서 이 매장의 매출이 스탑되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런 점들까지 세세한 점들까지 고려했다는 점에 대해서 아마 매출의 차이가 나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런 점을 가장 또 뿌듯해하고 있고요. 정말 고생도 많이 했고 고민도 많이 했고 네, 그런 점들이 좀 차별화되지 않을까 싶어요.
네.
다만 이제 다른 분들, 다른 이제 프랜차이저에서 뭔가 여기 시장으로 들어오셨다고 한다면 외형적인 것만을 보시지 마시고 이런 내부적인 시스템적인 것들, 진짜 고심 끝에 만들어지고 지금 이렇게 놓은 것들, 그런 것들을 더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는 시선으로 와주셨으면 좋겠어요. 매출이 뭐 지금 시장이 이렇습니다. 뭐 전담게이트가 이렇습니다. 우리 또한 이렇습니다. 뭐 이런 식의 설득이 아닌 진짜로 뭐 독창적인 기술이라든지 벤치마킹을 하셔도 좋습니다. 그런 것들을 정말 명확하게 깔끔하게 하셔서 이 전자담배의 무인 시장을 조금 더 같이 커나가게 할 수 있는 좀 그런 곳이 됐으면 하는 좀 개인적인 좀 기대만 있습니다.
근데 저한테 얼마 전에 한참 상담을 하다가 한동안 연락이 없어졌던 분께서 갑자기 전화가 오셨어요.
네네. 네.
전담GATE 하려고 여기 점포를 계약했는데 이틀 전에 요 앞에 전담 게이트가 더 좋은 자리에 생겼다. 근데 나는 여기 전담 게이트를 하려고 점포를 계약했는데 어떻게 합니까? 이렇게 연락이 오신 거예요. 갑자기.
네.
그것도 심지어 중국에 갔는데.
네.
그래서 아니 점주님, 저하고 한마디 상의 없이 점포를 계약하셨다고요? 저희는 본사에서 승인이 안 나면 점포 계약하지 마시라고 처음부터 말씀드렸는데 계약을 하시고 연락을 주시면 어떡합니까?
그렇죠.
그냥 있는 그대로 솔직하게 말씀해 주세요.
네.
그랬더니 사실 비용을 좀 아껴보려고 계약을 하셨는데 그래서 제품 잘 나가는 제품들을 이제 공급을 못 해준다라고 그래서 가맹 계약을 해지하셨대요. 근데 점포를 권리금 1억 얼마를 주고 계약을 하신 분이 점포를 그냥 비워놓게 생기셨으니까 저한테 이제 연락을 주신 거예요. 그래서 저희 대표님과 상의 끝에 너무 근접해 있어서 못 내드리는 걸로 했는데 아마 이제 시청자분들이 제가 무슨 말씀드린지 100% 이해가 안 가실 거예요. 라면집을 차렸어요. 라면집을 차렸는데 사람들이 제일 좋아하는, 대중들이 좋아하는 신라면이랑 진라면을 공급을 못 해준대요.
<laughs> 적절한 표현입니다.
그러면 라면 장사를 어떻게 하라고 신라면을 공급을 안 해준다는 말이니까 저는 여기 가맹점 해지하겠습니다.
그렇죠.
그렇게 해서 해지하셨다고 하더라고요.
아, 네.
그래서 되게 마음 아프지만 저희 그 점주님께도 죄송스럽고 이렇게 무책임하게 계약하시는 본사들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네. 그리고 저희 그 개발 이사님께서 저를 소개시켜 주셨는데 저희는 결제가 PG로 됩니다.
네.
PG사 카드 결제하고 그리고 간편 결제, 네이버페이, 카카오페이, 뭐 알리페이, 위챗페이 결제하는 결제사가 있는데 그 결제사 이사님께서 전담 게이트를 차리고 싶으시다고 그렇게 연락을 주셔서 저를 소개시켜 주셨어요. 근데 제가 이제 상담을 드리는데 전담 게이트를 왜 이렇게 차리려고 하세요? 그러면 아니 무인 매장을 무인 카페도 하고 계시고 그 결제사에서 뭐 무인 세탁방 또 스터디 카페 이런 데를 하고 계신데 무인 매장인데 매출이 이렇게나 많이 나오는 거 보고 너무 신기해서 거기 이사님 포함 세 분이 창업을 하시겠다고 저한테 점포를 찾아달라고 의뢰를 주셨어요. 그 정도로 저희는 팩트를 보여드립니다. 그냥 매출 다 오픈하고 팬티도 다 내리고 그냥 다 보여드릴 수 있습니다. 그게 팩트입니다. 사실 이제 무인 매장 하시는 분들은 손 덜 대고 손이 안 가고 좀 관리를 최소화하면서 금융소득보다 더 나은 소득을 기대하시고 무인 매장을 하게 되시는데 저희 전담 게이트는 그런 차원이 아닙니다. 건물을 살까? 임대 수익보다 좀 더 나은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이 전담 게이트를 찾고 계시죠. 네.
실질적인 한 예로 저희 뭐 서 이사님도 계시지만 이거를 보면서 영업을 한다든지 아니면 인테리어를 한다든지 저희에 관련된 우리 직원분들 저희를 포함해서 다들 지금 자리를 <laughs> 알아보고 계시고 심지어 오픈을 하고 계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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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저희가 가장 많이 매출도 확인하고 계속 접하다 보니 어쩔 수 없이 비교도 될 수밖에 없거든요.
예.
이게
저희 대표님께서 저희 지금 이 영상을 편집해 주시는 그 편집자분도 전담 게이트를 찾으신다고 하는데 총 그렇게 관계자분이 4분이 계세요. 4분 이번 달 안에 안 찾아주면 너는 월급 반으로 깎을 거야. 그만두라는 거죠. <laughs> 그만두라는 거죠. 아, 그만큼 이제 책임감을 갖고 진짜 제대로 된 점포를 좀 찾아달라고 하시는데
맞아요.
네.
저희 서광래 이사님께 두 분 드리겠습니다.
아유.
네.
네, 저랑 그럼 25%씩 깎으시면 됩니다. 이번 달 안에 못 하시면. <laughs>
네. 그런 것 같아요. 뭐 계속 이제 말씀하셨지만, 뭐 제 고객 중에 이제 한 분도 마찬가지 비슷한 케이스일 수도 있는데, 제가 이제 작년 하반기 정도에 상담을 했던 분인 것 같아요.
네. 네.
뭐 한동안 상담하다가 연락이 없으셨어요.
네.
연락이 없다가 어느 날 갑자기 연락이 오셨어요.
네.
근데 본인이 다른 데다 뭐 다른 전자담배를 알아보고 있었는데 전담 게이트로 상담을 해보겠다라고 해서 이제 다시 상담을 갔는데 그분이신 거예요.
네. 네.
그분이신데 그 사이에 제가 아는 위치에다가 매장을 오픈을 하신 거예요.
아.
다른 브랜드죠.
네.
예, 다른 브랜드를 이제 오픈을 하셨어요.
네.
근데 제가 이제 거기를 물건을 찾았던 때는 거기 무권리로 나왔었거든요.
네.
근데 위치가 별로 안 좋은 거예요. 아무리 상권 분석을 하고 이 자리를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봐도 위치가 너무 안 좋은 거예요.
네. 네.
그래서 뭐 창업하시는 분들은 어찌됐건 간에 초기 비용을 줄이기 위해서 뭐 좀 안 좋더라도 좀 무권리가 없는, 권리가 없는 그런 위치를 찾으시기를 원하기 때문에 저도 그 물건을 찾았던 건데 아무리 봐도 그 자리에 내드리면 아, 점주님한테 제가 피해를 끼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어서 오픈을 안 시켰던 자리인데 그 자리에 오픈을 하신 거예요.
그렇죠. 네. 네. 아이고.
예.
네.
그리고 나서 매출이 안 나오니까 저한테 다시 연락이 오신 거죠.
네.
그래서 다른 데다가 좋은 자리에 좀 창업하실 수 있는 그런 어떤 자리를 좀 알아봐 달라라고 이제 요청을 하셔가지고 지금도 알아보고 있습니다.
전담 게이트. 네.
알아보고 있는데, 그러니까 이제 선택을 하실 때 뭐 본사의 이제 신뢰나 이런 부분들이 이제 좌우되는 부분들이 물론 기술력, 소싱 뭐 좀 전에 이제 계속 말씀하셨던 그런 부분도 있지만 결국에는 어떤 자리에 어떻게 오픈을 시켜드리느냐, 그리고 이제 영업하시는 분들이 얼마만큼의 어떤 책임감과 양심 이런 거를 가지고서 오픈을 시켜드리느냐 하는 부분들도 굉장히 좀 중요하게 봐야 되지 않을까, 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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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심.
정확합니다.
저희 그 부천역 점주님이랑 새벽 2시까지 같이, 3시까지 같이 다녔었죠.
그렇죠.
네, 그 고깃집 하고 계시는데, 아, 이런 거 얘기해도 되나요? 고깃집 하고 계시는데 12시에 끝나고선 상담 하고 3시까지 이제 상권을 다 돌아다녔던.
맞아요.
네, 그때 이현치 이사님 같이 계셨는데.
저희가 거절한 것도 있죠.
네.
그렇게 보시고 많이 보셨는데도 다른 분들이 보셨으면 좋다고 얘기할 수도 있는데 저희가 봤을 때 좀 애매한 부분들을 확실하게 거절을 하고 있기는 합니다.
그쵸. 네.
네.
근데 아까 서강래 이사님 그 무권리 그런 거 찾으시는 분이 있다고 하는데 저한테 진짜 좋은 매물이 있거든요.
네.
연락 주십시오. <laughs> 깨알 같은 영업. <laughs> 깨알 같은 영업. 저는 있습니다. <laughs> 네. 아, 저희가 오늘은 이렇게 그 건대점을 인터뷰하러 왔다가 여기 서강래 이사님, 이현치 이사님 모시고 영업 비하인드에 대해서 조금 말씀 나눠봤는데요. 또 너무 길어지면 지루해 하실 수도 있으니까 영업 비하인드를 한 한 달에 한 번 정도 이렇게.
사실 풀어야 될 것들은 굉장히 많아요.
예.
근데 지금 갑자기 이제 이런 자리가 이루어져서 어떤 부분에서 어떤 식으로까지 얘기를 해야 될 수 있는지 막 등등의 좀 생각이 많아서 사실 좀 덜 솔직하게 좀 얘기하는 부분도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러면 다음번 촬영할 때는 방탄복을 하나씩 입고 <laughs> 방탄복을 입고 한번 촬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네.
근데 저희는 전담 게이트는 저희만 잘 되고자 하지 않습니다. 이 무인 전자담배 업계가 점점 커지고 점점 커져서 소비자분들한테는 편리함을, 그리고 운영하시는 점주님들께는 더 나은 수익, 더 편리한 편안한 수익 거둬주고 이 시장이 더 같이 동반 성장하길 바라고 있으니까 많은 분들 또 협력 요청하시면 저희가 네 하겠습니다. 뭘 하겠다는 거죠? <laughs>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네, 그러면 우리 이제 인사하고 이렇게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이렇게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그 무권리 매장은 저 있거든요. <laughs>
진짜 좋은 자리. <laughs>
있으니까 연락 주시고, 네, 저희 서강래 대표님께서 이렇게 또 좋은 자리 하고 계시니까 이런 노하우도 좀 한번 들어보시고 연락 많이 주셔서 많은 분들 성원해 주셨으면 좋겠고, 네, 전담GATE 그리고 많은 점주님들 다 성공 창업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전담GATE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전담GATE 불을 밝혀봐. 한 모금에 베이핑 맛있는.